오늘 뭐 하러 오신 건가요?
오늘 타이어 마모가 너무 심해가지고 타이어 교체하려고 왔고요. 그래서 교체하면서 alignment도 이제 서비스로 해준다고 해서 alignment까지 교정하러 왔습니다.
렌탈로 하셨나요? 뭐 구매로 하셨나요?
렌탈로 했습니다. 네.
렌탈 하신 이유가 있나요?
일단은 구매로 할 경우엔 너무 한 번에 내는 금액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부담이 돼서 렌탈로 했고, 렌탈을 하는데 또 카드까지 이용하면은 너무 저렴한 가격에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이제 렌탈로 하게 됐습니다.
이거 최근에 뭐 부품 바꾸셨어요, 앞쪽에?
네, 맞아요.
그게 어마어마하게 틀어져 있어요. 차가 좀 이상하지 않았어요?
조금 꼴린다는 느낌은 있었는데,
부품을 교체하거나 그러면 많이 틀어져요, alignment가? 아니면은 뭐 운행 중에 충격이 좀 뭔가 셌다거나.
네.
아, 이렇게 틀어져 있다고? 이게 뭐야? 아, 이게 정상으로 돌리는 거예요, 지금? 와, 말도 안 돼.
자, 여기 보시면은 기존의 모습을 최초가 이 상태였잖아요. 이 상태.
와.
이 상태에서 타이어가 끌려가다 보니까 이렇게 되면 이 바깥쪽이 심하게 나가요.
네. 네.
기존 타이어 보면 여기 바깥쪽에 뭐
네.
전체적으로 다 반질반질하지만 바깥쪽이 훨씬 더 이 상태가 꽤 탔다는 얘기예요.
네. 네.
Alignment라는 거는 이게 휠이고 이게 휠, alignment가 정렬이에요. 이렇게 휠의 정렬을 맞춘다.
네.
근데 이제 운행하면서 충격을 받거나 아니면 부품을 교체했다거나 그러면 이 각도가 엄청 어떻게 틀어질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건 사람 눈에 안 보이다 보니까 장비로 이제 보면 0.1mm 단위까지 보는 거거든요.
네. 네.
미세하게. 이게 1mm, 2mm만 안 맞아도 엄청 안 맞는 건데 기존에 몇 mm였냐면 9.9mm.
네.
<laughs> 와, 씨.
이럴 수가 있나요?
과정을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보통 기존에 타이어 갈던 데 가보면 사실 좀 깨끗하진 않다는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여기 와보니까 너무 깨끗했었고, 장비도 제가 이런 걸 본 적이 있었나 싶은 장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계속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어느 부분이 문제가 있었고 또 어떻게 과정이 진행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이게 좀 새롭다?
아까 보니까 이제 alignment 작업하셨는데 기존에 최근에 사고가 있으셔가지고 alignment를 공업사에서 보셨다고 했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또 그런 얘기 안 나오는 것 같던데 무슨 상황인가요?
네. 제가 사고가 앞쪽 범퍼 쪽이 나면서 휠이랑 교체를 하고 부품들도 좀 교체를 했다고 하면서 분명히 alignment를 봐줬다고 그랬거든요.
네.
그래서 당연히 이제 alignment를 잘 봐줬거니 하고 왔는데 너무 많이 타이어가 틀어졌고 운행하면서 문제가 생겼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놀랬고, 넥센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장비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좀 안심도 되고, 이게 꼭 필요했던 거구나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네. 그럼 한번 탑으로 가볼까요?
한번 시승을 한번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제 출발할게요. 혹시 어떤 타이어로 바꾸신 건가요?
저희 지금 엔페라 슈프림으로 바꿨고 넥센타이어에서 제일 최고급형이라고 해가지고 바꿨어요. 네.
그럼 그게 얼마씩 내는 건가요?
지금 제가 카드 할인까지 받으니까 월에 3,000원이에요.
그러면은 몇 개월?
그렇게 해서 36개월이죠. 네, 36개월 3,000원씩 월.
돈이 조금 넘는 금액이네요.
네, 너무 그쵸.
내 짝에.
하나가 아니고 <laughs> 네 짝에.
어, 어,
그래서 안 할 수가 없었다. 예.
지금 타보시니까 좀 이전과 어떻게 차이점이 있나요?
예. 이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차이점이 느껴지는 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좀 더 이렇게 승차감이 정숙함이 느껴지는 것 같긴 해요. 약간 더 부드럽게 밀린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최고급형 차이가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좀 오래 타보시다가 또 좋은 의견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달려볼게요.